복지관 방문을 환영합니다. 복지관의 다양한 정보와 소식을 화면과 음성으로 안내해드리는 TV 게시판입니다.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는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
복지관 주간 브리핑입니다. 8월 26일 기준 2024년 보행교육생 모집 안내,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충남도 내 시각장애인 대상, 기초보행 및 코스보행 훈련, 가치봄영화 안내, 8월 29일 목요일 16시까지 전화 접수이며 9월 3일 화요일 저녁 7시 영화 리볼버 관람 예정, 나눔이 있는 불빛나눔 마을 설명회 안내, 8월 29일 목요일 복지관 이용자 휴게실에서 불빛나눔 마을 소개 및 여름 키트 나눔, 복지관 휴관 안내, 8월 30일 금요일은 충청남도 15개 장애인 복지관 한마음대회로 휴관, 자세한 내용을 이어서 안내해드립니다. 모든 사업의 대독 및 대필 지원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각 담당자에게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2024년 보행교육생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는 시각장애인의 자립생활 능력 향상 및 독립보행을 위한 보행교육을 9월부터 11월까지 진행합니다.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신청 및 자세한 문의사항은 자립지원팀 지수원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립지원팀 자립홈 입주자 모집 안내. 자립지원팀에서는 기초자립훈련과 직업훈련을 목적으로 자립홈에 입주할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여자 2명이며 이용료는 월 7만 원입니다. 모집기간은 상시 접수이며 문의는 자립지원팀 정다영 복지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가치봄영화 안내, 9월 3일 화요일 오후 7시 천안 CGV에서 영화 리볼버가 상영됩니다. 신청은 8월 29일 금요일 오후 4시까지 전화 접수이며 자세한 문의는 문화여가팀 김인미 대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여가팀 관내 공연 안내입니다. 9월 3일 화요일 오전 11시부터 약 30분간 복지관 다목적실에서 공연이 진행됩니다. 비뜨림 오카리나의 연주와 오카리나 앙상블, 난타교실의 신나는 무대 공연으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자원개발팀 지역사회 연계 프로젝트 충시복 나나데이 안내입니다. 이번 행사는 불빛나눔마을에 대한 소개도 받고 여름 키트도 받는 즐거운 나눔 이벤트로 8월 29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 오후 1시 30분부터 3시까지 오전과 오후로 나뉘어 1층 이용자 휴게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자원개발팀 임재명 복지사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기획운영지원팀 복지관 휴관 안내. 8월 30일 금요일은 충청남도 15개 장애인복지관 네트워크 형성을 위한 한마음대회로 인해 휴관합니다. 더 나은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기획운영지원팀 정계순 팀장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복지관 홈페이지와 ARS 음성사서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RS 접속 방법은 전화번호 02-2092-9000 연결 후 순서대로 2번, 8번, 7000번을 눌러주세요. 당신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겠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 복지관.